먼저 너무 유해라는 말을 유행시킨 장본인이자 걸그룹 데뷔만 벌써 두 번째임과 더불어 따지고 보면 열세 살 때 공중파 데뷔한 능력자이자 사 세대 걸그룹 삼 대 천왕인 르세라핌의 리더 김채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김채원, 생년월일 이천 년 팔월 일일, 서울특별시 강남구 개포동 출신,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 혈액형 B형, 별명 쌈무 싸마치 삼리더. 첫 번째 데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아이즈원, 두 번째 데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르세라핌. 김채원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천십이 케이비에스 창작 동요대회에 포이초 중창단으로 참가했었던 이력이 있었는데, 따지고 보면 열세 살 때 그룹으로 공중파 방송 경험이 있는 능력자이자 포이초등학교 출신 최고 아웃풋인 건 안 비밀. 원래 김채원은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때까지 집에서만 혼자 춤추고 노래를 하다가 고등학교 때 본격적으로 아이돌을 꿈꾸게 되었다고 함. 이후 고등학생 때 여러 오디션을 보다가 울림 엔터테인먼트에 합격하여 연습생이 되었고, 프로듀스 사십팔 출연 이전까지 십일 개월간 연습생 생활을 했음. 여담으로 이때 울림의 아이즈원 리더였던 권은비도 있었음. 프로듀스 사십팔 참가 이후 같은 학교 동창들은 김채원의 존재에 대해 전혀 몰랐거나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은 되게 조용한 친구였는데라면서 대부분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는데, 김채원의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피인 것을 보면 팩트인 듯. 김채원은 아는 형님의 출연에서 학창시절 썰을 풀었는데, 개포고등학교 재학 당시 학생들이 이용하던 익명 에스엔에스 페이지에 어떤 남학생이 일 학년 김채원 남자친구 있거나 좋아하는 애 있는지 물어봐달라고 적었다고 함. 거기다가 김채원을 보려고 교실에 찾아오는 학생들도 많았다고 하는데, 부끄러웠지만 관심받는 거 좋아해서 표정은 덤덤하게 하면서 책 읽는 척했던 건 안 비밀. 이천십팔 년 김채원은 울림에서 일 년이 채 되지 않은 연습생 기간에 국민이 직접 아이돌 데뷔 멤버를 선발하는 프로듀스 사십팔에 참가했고, 짧은 연습생 기간이 믿기지 않는 안정적인 실력을 보여주어 매력 요소가 되었음. 그리고 프로듀스 사십팔 참가 연습생들이 뽑은 비주얼 베스트 탑 십일 투표에서 전체 구십육 명의 연습생 중 육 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개포고 퀸카 클래스 보여줌 덜덜. 김채원은 이러한 활약과 존재감을 보여주면서 짧은 연습생 기간을 극복하고 최종 데뷔 순위 십일 호 아이즈원 발탁과 함께 한국에서의 걸그룹 데뷔가 가능해짐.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아이즈원이 데뷔했고, 아이즈원 내 김채원 포지션은 아이즈원의 정체성을 가장 잘 드러내는 목소리를 가진 음색 요정과 더불어 쌈무 싸마치였음. 김채원은 연습생 기간이 짧았기에 다른 멤버들에게 있어서 부족한 부분들은 아이즈원 활동을 통해 조금씩 개선시켜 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아이즈원 활동이 마지막으로 끝난 후 이천이십이 년 삼월 김채원은 사쿠라와 함께 하이브 산하 레이블인 쏘스뮤직과 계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이때 맏언니였던 사쿠라가 아닌 김채원이 리더를 하게 된 이유는 사쿠라의 계약 조건이 리더를 시키지 않는다 였다고 하네요. 덜덜. 그래도 두 살 언니 대신 쌈모 김채원이 리더 잘하고 있긴 함. 합류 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일 르세라핌으로 데뷔하였는데 중독성이 강한 데뷔곡인 Fearless와 후속곡 ANTIFRAGILE 이 두 노래가 세계 최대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며 소위 대박남. 기존 멤버였던 김가람이 학폭으로 끝까지 안 나가고 버티는 게 아니라 빨리 나간 게 신의 한 수였던 건 안 비밀. 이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UNFORGIVEN으로 컴백해서 리더의 품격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음. 르세라핌이 데뷔하기 바로 전 티저 영상이 공개됐었을 때 영상 속 김채원의 의상이 논란이 되었는데 그 이유는 짧은 미니스커트를 입고 아랫 가슴이 살짝 드러나는 소위 underboob 의상을 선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해당 의상은 팝가수 리안나, 레이디가가 등이 선보였고 국내에서는 블랙핑크 제니와 비비가 underboob 패션을 소화해 화제를 모은 바 있음. 하지만 김채원은 당시 나이가 만 스물한 살인 어린 나이에 과한 노출을 했다는 점에서 누리꾼들의 지적을 받았는데 노출에 더 과감하고 당당해질 필요가 있다는 의견도 있었던 것을 볼 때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만 하는 건 좀 선 넘은 듯? 다음으로 일본 탑가수 위치에서 새롭게 도전해서 걸그룹 데뷔만 벌써 세 번째임과 더불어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소유에게 독설로 울어버린 주인공이자 사 세대 걸그룹 삼 대 천왕인 르세라핌의 맏언니 사쿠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명 미야와키 사쿠라, 생년월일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십구일, 일본 가고시마현 출신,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이 킬로그램, 혈액형 A형. 첫 번째 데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에이치케이티 사십팔 일기생. 두 번째 데뷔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아이즈원. 세 번째 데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일 르세라핌. 사쿠라는 이천십일 년 일본에서 걸그룹 에이치케이티 사십팔의 멤버로 데뷔했는데 당시 열네 살 나이로 가수 생활을 시작해 일본에서 매년 시행하는 파급력이 어마어마한 인기투표인 총선거에서 상위권을 차지한 것을 보면 사쿠라가 일본 내 높은 인기와 인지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음. 사쿠라는 걸그룹 활동을 하면서 그라비아 화보 활동도 같이 했었는데 당시 화보 사진을 보면 지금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물씬 풍겨짐. 그런데 과거 누구나 한 번쯤은 봤던 것 같은데라고 느낄 수 있는 친근함이 있는 건 안 비밀. 사쿠라는 이러한 일본에서의 인기를 뒤로하고 이천십팔 년 프로듀스 사십팔에 참가했는데 처음에 등장만으로도 이미 존재가 유명한지 일본 연습생은 물론 한국 연습생들까지 수군대는 모습이 포착됨. 특히 조유리가 사쿠라 진짜 예쁘다라고 감탄함. 사쿠라는 첫 방송 순위 일 위와 방송 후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라버림 덜덜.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일본인 멤버와 한국인 멤버의 실력 차이가 생각보다 크게 났는데 특히 사쿠라는 이것을 너무 잘 알게 됐고 본인은 칠 년 동안 뭐한 건지 성찰하는 태도가 나왔음. 이후 너무너무너무 노래를 불렀는데 소유가 이걸 보고 못하는 사람을 센터에 갖다 놓으면 어떡하냐는 팩폭을 날려버림. 여기서 사쿠라는 눈물을 흘렸는데 이게 지금의 사쿠라를 만든 것 같아 보이네요. 이러한 고난과 역경 속에 사쿠라는 조금씩 성장했고 십일 회차 투표에서는 일 위와 마지막 십이 회차에서는 이 위로 아이즈원 발탁과 함께 한국에서의 걸그룹 데뷔가 가능해짐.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아이즈원이 데뷔했고 아이즈원 내 사쿠라 포지션은 비주얼과 서브보컬, 서브래퍼였음. 사쿠라는 체계적인 댄스와 보컬 트레이닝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기본기가 부족하고 본인도 이 문제에 대해 인식하고 있었는데 아이즈원 활동을 통해 조금씩 개선시켜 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 아이즈원 활동이 마지막으로 끝난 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사쿠라는 김채원과 함께 하이브 산하 레이블인 쏘스뮤직과 계약을 체결하게 됨. 합류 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일 르세라핌으로 데뷔하였는데 중독성이 강한 데뷔곡인 Fearless와 후속곡 ANTIFRAGILE 이 두 노래가 세계 최대 스트리밍 플랫폼 스포티파이에서 일억 스트리밍을 달성하며 소위 대박남. 여담으로 기존 멤버였던 학폭 주인공 김가람이 사쿠라 꼽주는 영상 보고 나가길 잘했다라고 다시 한번 느낌. 이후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 UNFORGIVEN으로 컴백해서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음. 사쿠라는 과거 아는 형님의 출연에서 찡한 가정사를 고백했는데 한 살 때 부모님이 이혼해서 아버지 얼굴을 모르면서 자랐는데 일본에서 악수회를 했을 때 어떤 중년 남성이 잘 보고 있다고 말해주면서 악수를 할 때 아빠라고 느꼈다고 하네요. 덜덜. 제대로 알 수 있었던 게 그 다음 차례가 어떤 할머니였는데 우리를 기억하지 않냐고 물어봤다고 하네요. 이렇게 씩씩하게 자란 것을 보니 멋지다 사쿠라. 이상이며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